자, 그냥, 자, 여기서, 자, 여기서 이렇게 대고 있어 보세요. 이렇게. 자, 준비. 여기서 그냥 탁 대고만 있어 봐요. 네. 자, 탁 대고만 있어 봐요. 다시, 자, 앉혀서, 자, 네, 다시 two, 자, two, 그렇죠. 다시 two. 자, 살짝, 이제 살짝 밀어봐요. 자, 살짝 밀어봐요. 그렇죠. 살짝 밀어봐요. 네. 살짝 밀어봐요. 지금 보면은 미는데 밀 때 이렇게 되잖아요.
음,
그대로, 그대로 민다. 일자, 일자 세워서. 네. 자, 그대로 민다. 그렇죠. 약간 눕히고, 이제 거기서 자, 더 눕혀요. 자, 후. 그렇죠. 자, 공이, 네, 그렇죠. 자, 후. 그렇죠. 후. 네, 다시 후. 자, 된다, 된다, 된다. 그 상태로 된다. 그냥 살짝만. 그렇죠. 그렇게 다시 살짝만. 그렇죠. 자, 살짝만. 절 보고 밀어준다. 살짝만. 네, 살짝만. 자, 그렇죠. 자, 더 눕혀봐요. 자, 살짝 더 눕혀봐요. 자, 빠르게 살짝 밀어봐요. 네. 지금 여기서 보면 자꾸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여기서 그대로 각이 지금 이렇게 회전이 가잖아요. 여기 이렇게 잡아줘야 돼. 네, 거기서 절, 자, 네, 다시. 지금 여기서 자꾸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그러니까 튕겨 나가는 거예요. 이렇게. 자, 다시. 다시, 다시. 툭. 그렇죠. 다시. 툭. 네, 다시 툭. 자, 다시 툭. 툭. 그대로. 다시 툭. 네, 다시 툭. 네, 그렇지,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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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커도 되죠. 그러니까 지금 각이 지금 자꾸 그래가지고 이런 식으로 받으려고 그랬어요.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공이 맞을 때 공이 회전도 먹고 그러는데 같이 이렇게 이 부디 회전이 같이 먹고 역회전 같이 먹으니까 그래서 그런 거예요. 지금 보면은 지금 공이 요렇게 가잖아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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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가는 게 아니라 이쪽 방향을 보고 각을 잡아줘서 이렇게 밀어준다 생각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런 식으로 하니까 튕겨 나가는 거예요. 지금 자꾸 우리가 다 이런 식으로 해요. 근데 여기서 그냥 이렇게 밀어준다 생각, 잡아줘야 돼. 자, 다시. 그렇죠. 자, 지금도 절로 갔잖아요. 다시. 자, 그렇죠. 각으로 맞아. 자, 회전이 지금 이렇게 먹잖아요. 그럼 어떻게 돼요? 약간, 그렇지. 그냥 그거를 막 바꾸려고 하지 말아요. 그냥 일로 밀으면 돼, 일로. 자, 다시. 그렇게 해서, 자. 다시, 자. 올라오는 공을 거기서 자. 올라오는 공을 밀어준다. 자, 올라오는 공을 밀어준다. 그렇죠. 다시, 투. 예, 자, 좀, 이렇게 자꾸 뜨면 어떻게 되겠어요? 그렇죠. 다시, 투. 그렇죠. 다시. 네.
다시, 자, 그렇죠. 팔로 하는 게 아니라 다리로 몸으로 가서, 그렇죠. 자, 그렇죠. 그렇죠. 자, 이렇게 가죠. 이렇게 가죠. 예. 내가 정확하게 주질 않잖아요, 상대편은. 그죠? 다시. 자, 그렇죠. 다시. Two. 오케이. 다시 two. 자, 이제 이렇게 해서 보세요. 준비. 자, 준비. 정상적으로 이제, 정상적으로 받는 자세 우리가 처음에 게임 할 때 어떻게 쓰는, 그렇게 쓰죠. 다시. 자, 자, two. 다시 또 바뀌어, 그죠? 아까 요거 생각했던 거 생각하셔야 돼. 자, 준비. 자, two. 네, 다시 준비. 자, two. 자, 그렇죠. 많이 뜨잖아, 그죠? 가볍게 그냥 가볍게 해서 툭 잡아준다는 느낌만. 자, 자, 툭. 자, 툭. 자, 옆으로, 그렇죠. 지금 좀 전에는 이렇게 갔었고 지금은 이렇게 왔었잖아요. 그죠? 고개 몸이 되니까 그러는 거예요. 몸이 안 가면 팔로만 이렇게 간다. 다시. 그렇죠. 다시 two. 오케이. 다시 two. 오케이. 그렇죠. 다시 two. 이쪽도 마찬가지예요. 자, 이쪽으로 오게 되면 몸이, 그렇죠. 몸이 와야, 발이 어든지 몸이 와야지. 그렇지. 그러니까 내 항상 모든 게 제가 말했죠. 몸 센터에다 두고 해야 된다. 기준이 그러니까 그만큼 가라는 뜻이에요. 이게 움직여줘야 돼. 다시. 그렇죠. 자, 각은 그대로 가야 돼요. 각은 그대로. 자, 준비. 준비. 자, two. 자, 준비. 자, two. 자, 준비. Two. 아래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준비. 자, 준비, 준비. 자, 이렇게 되면 일로 간다고. 이렇게 되고 있으면. 그죠? 네. 자, 더. 네. 네, 다시. 너무 죽이면 안 돼요. 자, 다시 또 너무. 그대로. 자, 요 상태에서 그대로 일자에서부터 살짝만 든다 생각해야지. 많이 든다 안 돼요. 다시. 자, 빈다. 그대로. 그렇지. 그대로 툭 잡아준다. 그렇죠. 툭. 자, 툭. 자, 툭. 이렇게 하고 있어가지고 제가 글을 준 거예요. 자, 다시. 자, 준비. 툭. 이건 됩니다. 그러니까. 그래서 항상, 자, 계속 준비. 자, 툭. 그렇죠. 자, 준비, 툭. 이게 무조건 지금 너무 서. 툭. 그렇죠. 자, 그대로 툭, 같이 툭. 그렇죠. 준비. 자, 툭. 이렇게. 준비. 자, 툭. 네, 자, 더 눕혀야 돼요. 살짝. 그렇죠. 자, 다시 툭. 네, 다시 툭. 공이 빨리 오니까 우리가 힘이 팍 들어가. 그래서 그게 실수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이렇게 잡아준다 생각해. 대서 이렇게 쑥 살짝 밀어준다 생각을 하세요. 다시. 그렇죠. 툭. 오케이. 다시. 자, 툭. 오케이.
다시, 자, 다시, 자, 다시, 자, 툭. 자, 이제는 거기서 세게 미는데 이렇게 미는 게 아니라 쭉 밀어줘 봐요. 다시. 자, 그렇죠. 다시. 그렇죠. 이게 역습하는 거예요. 다시. 그렇죠. 다시. 근데 여기서 이렇게 치면 나가요. 그렇죠. 다시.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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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그 높이. 아까 좀 전에 좀 많이 빠졌었고, 지금 그러니까 크게 없어요.
예,
지금 아까하고 차이가 뭐냐면은 여기서 자꾸 이렇게 갔었던 거고, 그죠?
예, 맞아.
그러니까 내가 잡아주고 이렇게 이제 두 종류를 제가 맞아. 이렇게 살짝 잡아주는 거하고 내가 이제 팍 밀어준 거죠. 근데 밀 때 순간적으로 그냥 쭉 이게 쭉 가야 되는데 이건 아니라는 거죠.
지금 회전 준 거잖아, 지금.
회전하고 너클성 회전이에요.
근데 그냥
너클성 회전. 그냥 너클 서브가 그냥 민서브가 들어가도 이거면 돼요.
이걸로
예. 그냥 민서브는 더 편하지. 자, 봐요. 그냥 민서브는 더 편해요. 자, 더 편하지. 자, 그렇죠. 공 잡기가 편하잖아, 이거. 회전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회전이 안 들어가기 때문에 그대로 공이 깨끗하게 오잖아요. 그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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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더 편하죠. 근데 이렇게 안 넣어요.
백이 저기 커트가 빠른 커트는
네. 자, 빠른 커트. 자, 백으로요?
응.
자, 볼게요. 자,
아, 포로 넣든지 백으로 넣든지.
이걸 해볼게요. 자, 빠른 커트인데 빠른 커트가 아니에요.
어.
회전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 그 아까처럼 해야 되네.
아니에요. 자, 봐요.
그럼.
일단 또 대보세요. 자, 걸리죠? 자, 걸리죠? 자, 툭. 아까처럼 요것은 살짝 더 들어줘야 돼요. 지금 우리가 요거 연습을 계속 했잖아. 요거 연습을 계속 했잖아. 요거 연습을 계속.
음, 음.
여기서 툭, 툭.
아,
네. 힘을 빼고. 그 연습을 하는 이유가 공격도 하지만 리시브도 가능한 거예요. 자, 봐요. 자, 우리가 지금 이거는 이걸 하지 말고, 자, 이거를 이렇게 라켓을 세워보세요. 자, 세워서 약. 아까는 요렇게 됐었죠.
응, 응.
근데 요건 반대야.
예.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민다 생각해요. 자, 예, 더 세워요.
아, 이렇게,
예, 자, 이렇게. 자, 볼게요. 자, 거기서, 자, 예. 그래서 여기서 이렇게 간다 생각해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된다 생각해요.
이렇게,
예, 여기 와서, 이렇게. 예.
이렇게, 이렇게.
네. 그렇죠. 다시. 자, 아래로. 다시, 거기서. 그 들면 안 돼요. 여기서 들어서 밑으로 가줘야 돼요. 자, 밑으로 다시 천천히. 자, 다시 공을 보고 더 세워요. 더 세워요. 라켓. 네. 다시. 자, 카트가 들어가요. 네. 생각외로 우리가 이렇게 한다 그래도 막상 맞을 때 걸릴 것 같으니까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세운다 생각으로 들어와줘야 돼요. 자, 밑으로 내려가야 돼요. 그렇죠. 자, 힘 탁 쳤잖아. 힘 빼지 마. 툭 치지 말고. 예. 자, 툭 치지 말고. 예. 자, 예. 많이 세우죠, 지금.
음,
예. 그거 생각하셔야 돼요. 자, 자. 그렇죠. 자, two. 다시. 자, two. 오케이. 다시. Two. 오케이. Two. 오케이. 그렇죠. 네. 네. 그래서 지금 갖다 댄다는 느낌으로 해야 돼요. 자. 네. 다시. 괜찮아요, 지금. 네. 걸리는 거 신경 쓰지 마세요. 네. Two, 네. Two, 네. Two. 빠른 공은 커트에 회전이 먹힌다 생각하셔야 돼요. 회전이나 너클이 먹힌다 생각하셔야 돼요. 그냥 너클이나 회전이 아니에요. 카트가. 그러니까 지금 그래서 세우라는 뜻이에요. 자, 봐요. 자, 카트가 어떻나. 자, 카트는 늦죠? 자, 카트는 보여요.
음.
자, 근데 요거는 자, 이거는 아까처럼 그렇게 받아야 돼요. 자, 다시. 다시. 빠른 공은 회전이나 너클이 먹힌다는 뜻이야. 자, 세워서 내려가야 된다 했잖아요. 다시. 자, two. 그렇죠. 세워서 내려가야 된다 했어. 내려가. 더 세워. 지금 또 이렇게 받잖아. 아까 이렇게 받았는데. 이렇게 받잖아. 이렇게 받으면 안 돼요. 다시. 그렇죠. 자, 거기서 내려가요. 그렇죠. 자, 툭 대주면 그렇죠. 그냥 쑥 그냥 갖다가 쑥 대준다. 네, 갖다가 쑥 대준다. 네, 다시. 자, 더 세워. 바짝 세운다 생각하세요. 바짝 세운다. 네, 바짝 세운다. 네, 바짝 세운다. 그렇죠. 바짝 세운다. 네, 바짝 세운다.
네. 자, 이렇게 하다가 이거는 카트 보이죠?
네.
예, 이렇게 공이 보여요.
네.
카트는 좀 늦어요.
네.
그러니까 다들 보면은 이게 자, 빠른 서브 오잖아요.
어.
무조건 세워가지고 이렇게 톡 대줘야 돼요. 이렇게 세워서 그냥 이렇게 다시 더 세워야죠. 지금 보면 자, 투, 그렇죠. 다시 자, 다시 죽여준다 아래로. 자, 다시. 네, 다시. 자, 쫓아나오면 안 돼요. 자, 다시. 자, 투. 자, 투. 자,
내려야 돼.
그렇죠. 지금 카트에다가, 지금 카트가 너클보다 더 많아요. 지금 거는. 자, 그렇죠. 지금 거 카트가 더 많아요. 너클보다. 그렇죠. 다시. 자, 가볍게 툭. 그렇죠. 가볍게 툭. 오케이. 안녕하세요. 자, 가볍게 툭. 오케이. 더 세워요. 네, 다시. 오케이. 걸려도 돼요. 걸려도 되니까. 자, 그렇죠. 네. 자, 이제는 아까처럼 너클로 가게 되면 어떻게 되죠? 자, 또 해볼게요. 투. 너클이잖아요.
너클.
너클은 어떻게 봐야죠.
아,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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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이렇게 다시. 그렇죠. 그 상태에서, 자, 밀어봐요. 그렇죠. 그 상태, 그렇게, 가볍게, 그렇게. 백은 너클이 들어오면은, 백으로 너클 들어오잖아요. 지금처럼 툭. 아까 우리가 화는 어떻게 됐어요? 이거 잡아주고 밀었잖아요. 이거는 잡을 필요도 없어요. 그냥 진행대로 붙이자. 진행된 방향으로 와요, 그냥. 그렇죠. 이거 굉장히 위험한 서브예요. 백으로 상대편한테 이거 줄 때는 굉장히 위험하다고요. 자, 그대로 와요. 툭 잡아놓고, 몸에도 잡아놓고, 네. 몸에도 잡아놓고, 자, 이게 안 되니까 이제는 반회전 반너클이 들어가죠. 아까처럼 가요. 다시. 자, 투. 그렇죠. 자, 투. 그렇죠. 거의 세웠죠. 그죠? 거의 세우죠. 그죠? 이거를 이렇게 받는다면 다 뜹니다.
맞아.
세우지 않아요. 우리가 생각에는 세우지 않아요.
수고했습니다.
백드라이브 다시 한번 해볼게요.
아이,
<laughs>
시간 안 드세요? 열심히 더 하세요.
아이고. 이게 머리도 터질라 그리고 몸도 터질라 그리고.
서브를 그리고 자, 백드라이브 몇 개만 해보고, 자, 아까 지금 좀 전에 백드라이브 우리가 했던 거 생각, 아까 보포 그거 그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네.
해볼게요. 우리가 3구 드라이브하고 2개 정도 더 간다 생각하셔야 돼요. 자, 그렇죠. 괜찮아요. 자, 다시. 자, 보폭. 그렇죠. 보폭, 보폭. 그렇죠. 네, 다시. 자, 보폭. 자, 여기서, 자, 보폭, 보폭 잡고, 오케이. Two. 그렇죠. 자, 다시. 보폭, 보폭, two, two. 쳐줘야죠. 다시.
아프다, 다 아파.
보폭, 보폭, two, two. 다시. 보폭, 보폭. 다시 다 네 개만 할게요.
네.
자, 보폭 준비. 빼서. 그렇죠. 자, 여기 빼서.
뺐어.
빼서 멈춰있죠. 빼서 같이 나와줘야죠. 자, 같이 나와줘야죠. 그렇죠. 그럼 보여요. Two. 그렇죠. Two. 다시 two, two. 성공할 때까지. Two. 자, 내려 꽂으면 안 된다 그랬어. 그렇죠.
성공.
딱, 그죠? 이렇게.
수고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